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 일 오늘 전 세계가 주목한 뉴스 다섯 가지 지금 바로 일 분 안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캠리보다 쏘나타가 더 비싸질 위기. 미국이 일본차 관세를 인하하면서 한국차는 여전히 높은 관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쏘나타가 캠리보다 비싸지는 가격 역전 현상이 우려되고 있는데요. 한국 자동차 업계의 시장 경쟁력이 흔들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안약 한 방울로 노안 교정, 효과 최대 이 년. 아르헨티나 연구팀이 발표한 특수 안약이 화제입니다. 필로카르핀과 디클로페낙을 조합한 이 안약은 근거리 시력을 크게 개선시켰고 효과가 이 년까지 지속됐습니다. 안경이나 수술 없이 노안을 잡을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머스크, 테슬라 주식 십억 달러 매수. 일론 머스크가 약 십억 달러 규모의 테슬라 주식을 직접 사들였습니다. 이 소식에 주가는 급등해 한때 사백이십 달러에 근접했는데요. 시장에서는 머스크의 이번 행동을 테슬라에 대한 강력한 자신감의 표시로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트럼프, 해외 기업 직원 환영 발언. 조지아주 공사 현장에서 한국인 근로자들이 대거 구금된 사태가 논란이 됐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해외 기업과 직원들을 환영한다며 투자 위축을 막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발언은 미국의 투자 환경 개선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빌보드 이백 정상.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오에스티 앨범이 빌보드 이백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열린 따라 부르기 행사와 음반 재발매가 흥행에 불을 지폈는데요. 한국 콘텐츠의 위상이 또 한 번 입증됐습니다. 매일 쏟아지는 글로벌 이슈. 이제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일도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